아, 오늘 동굴 들고 쟁 좀 하러 갑시다. 나왔어? 오. 눈을 감고
조심스럽게 감각을 넓히시오.
지금. Yes! 아, 지렸다. 와. <laughs> 어, yes! 오늘은 근데 오늘도 개바쁘잖아. 지금 근데 일단은 저거 다 돌아야 되는 거 아니야? 상층은 빨리 돌아야 되잖아.
경상도 사투리 나오잖아.
헛! 가보자!
처음으로 와서 처음으로 참대.
딜! 당신은 할 수 있어. 사십구 렙이니까 충분해.
오케이. 기다려봐. 지금 아중이네.
그거 걸으면 잘 안 나오던데.
아 진짜?
몰라 몰라 몰라.
어!
뭐요? 왜?
상의? 상의?
이거밖에 안 나왔어.
아, 또 망치야. 아이씨. 망치 세트인가 이거 씨.
또 망치?
카멜 망치 먹어서 좋아해놓고 뭐 망치 나왔다고 또 그래.
어. 멈춰! 나 이거 주셈.
아, 여기서 이제 다른 거 나와야지 이제.
아씨 돌리고 싶어.
험치 진짜 씨. 이거, 뭐 이거 누가 누가 먹는 건데 이거?
좋은데.
무기는 직구잖아. 뭘 누가 먹어.
<laughs> 텐션 텐션이 올라갔네.
이따 와서 소용없게.
아니 <laughs>
<laughs> 잠깐 텐션이 올라갔어.
<laughs> 텐션?
무기는 직 무기는 무 아니 무기는 직주로
High tension?
이거 누가 먹어?
가는 게 뭐 아니 바로
이거 누가 먹어?
어, 가자.
상층 상층 가?
상체?
지금 상처 빨리 가야 돼 우리. 잠깐만, 망치 얼마냐? 일단 망치 얼마인지 졸라 기대됨 지금.
칠백 할 것 같은데? 아, 칠백까지는 안 하겠다. 한 오백 하겠다.
칠백까지 안 할 듯? 어.
오백?
아니 삼백 할 것 같은데 왠지. 제발 제발.
알았네.
아, 사백인데?
어떻게 할지 몰라도.
아, 뽀아, 뽀아가 안 할 거야. 그래? 아, 적당히야. 그러면 사백이십만 원씩 올려놓자.
나 같으면 삼백구십구만 그걸 한다.
그래?
일 등으로. 두 개까지는 그렇게 잘 안 팔릴 것 같은데.
빨리 팔리라고?
그냥 빨리 팔고 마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왠지 그 맞는 것 같아. 중국 애들 이거 잘 안 쓸 것 같아. 삼백구십오만 원, 그치? 근데 이게 중국 애들은 이 감성이 없어요. 약간 땅수면은 단검, 장검 막 이런 것만 한단 말이야, 고 애들.
Nope.
아, 이거 잘 안 팔릴 것 같아 진짜. 나
뒤돌아섰는데 팔리는 거 아니야?
어?
뒤돌아섰는데 바로 팔리는 거 아니야?
그러면 약간 그 빨리 팔라고 하는 사람 욕할. <laughs> 그렇지! 야, 요즘 왜 이래? 팔십이. 돈 좀 벌자! 죽여! 모든 걸 퍼부어!
아 반사.
오케이.
어허.
어, 완료했다. 성공해도. 오케이. 은근히 기분 좋다니까 완료되면. 어, 뭐야?
정 정령? 정령
와, 이거 천만 원이네, 홀령.
열시 두려운데 열시.
야, 홀령템 이렇게 비싼 거야? 천만 원이야?
아니 팔리 팔리질 않더라고 계속.
이거 한 그래도 좀 싸게 팔면 팔겠네. 난 육백만 원 정도?
어떤 거 있는데 훈련 뭐.
나 마법사 두 개 있어.
마법사는 안 써.
왜 안 써? 홀령 마법사 좋은데.
강이라 그런 거 해야지. 그런 거 잘 안 써.
마법사는 잘 안 보여서 안 써. 잘 마도들.
그러면 신석 뽑는다. 신석. 오! 진짜 뽑았어, 미친!
아, 진짜?
오.
신석 진짜 나왔어?
씨. 야, 일 퍼센트 신석!
진짜? 진짜? 일 퍼센트 되게 비싼데?
일 퍼센트! 와! <laughs>
와.
일 퍼센트 데미지 몇이야? 천팔백?
팔십.
천팔백, 천팔백팔십.
와!
와, 대박인데?
와, 대박이다.
나 미친 무슨다. <laughs>
와, 내가 먼저 완료할걸.
와! 이게 나, <laughs> 내가 말했지.
아,
어? 나, 나는 그러면은 뭐 안 팔리, 훌륭한 마법사 얘기하면서 그냥 안 팔리면 신석 뽑는다고. 미쳤다.
까비.
감사합니다. 뿐이고. 와, 라잔도.
사람들이 이제 계속 저거 캐 완료하면 내
없어. 신석이 없어, 아예 지금. 야, 신석 아예 없어, 지금 매물이. 잠깐만, 이거를 잘 정리해보자고. 어. <laughs> 야! 그러면 신석 뽑는다. 신석.